우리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령 세례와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예, 우리는 이제 장로교, 개혁교회 우리가 성도입니다. 그래서 신학 사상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저 뒤에 붙여놨죠. 현수막으로. 이 개혁 신학이란 이렇게 붙여놨는데요. 사람들이 장로교회, 개혁교회에 다니면서 그게 무슨 뜻인지 몰라요. 심지어는 신학교에 가도 개혁교회가 무엇인지 몰라요. 그래서 너무나 답답해서 총장님이 이제 새로 바뀌면서 학교마다 화장실마다 온통 개혁 신학이란 무엇인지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개혁신학은 존 칼빈 중심의 종교개혁신학을 기초로 해서 성경의 최고 권위, 둘째는 오직 은혜로 얻는 구원, 셋째는 하나님의 통치와 문화 변혁을 강조하는 것. 이것이 바로 개혁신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개혁교회 또 장로교인이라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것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는 개혁교회라고 부르고요. 그 정치 시스템으로 말할 때는 장로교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자랑스러운 개혁교회 또 장로교회 교인으로서 마치 금기시되는 언어가 있었고 잘 안 쓰는 언어가 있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령 세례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 세례라는 말은 왠지 장로교회와 어울리지 않고 왠지 부담스러운 말처럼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왜 그러냐면 모든 것이 이 언어, 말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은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사랑은 오래 참는다라고 했을 때 그 의미를 우리가 잘 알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원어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long suffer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랫동안 고통받는 것. 그러면 여러분, 사랑의 의미가 여러분 좀 다가오나요? 그러니까 사랑을 오래 참는다라고 하면은 이게 그냥 오래 참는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원어에서 보면은 사랑은 오랫동안 고통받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사랑이 오랫동안 고통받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도 십자가에 오랫동안 고통당하셨고요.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도 오랫동안 고통받는 것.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도요, 주님을 위해서 오랫동안 고통받는 것. 이것이 바로 이제 사랑이다라는 것이 우리가 그 단어의 깊은 의미를 알 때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성령 세례라는 말 자체도요, 이게 서로 이 단어 때문에, 용어 때문에 오해를 하거나 서로 상대방을 이해하기 어려운 그러한 단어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약 100년 동안을 이 오순절 순복음 계열과 또 장로교, 개혁교회의 그런 중심으로 치열한 이 싸움이 있었습니다. 다툼이 있었습니다. 누가 옳으냐? 누가 옳으냐? 그런데 우리는 중요한 것은요, 누가 옳다고 우리가 다투기 이전에 양쪽 진영의 중요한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요, 언어, 단어로 인한 오해가 있다면은 우리가 그것을 새롭게 풀어나가야 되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회, 개혁교회에서는 성령 세례를 뭐라고 불렀냐면은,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성령님이 내주하게 되시는데, 이러한 중생의 경험을 성령 세례라고 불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은 다 성령 세례를 받은 것으로 간주를 했습니다. 반면에 오순절 순복음 교회 계열의 사람들은 아니다. 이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의 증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한 그러한 능력 있는 하나의 임함을 가리킨다라고 하면서 성령 세례를 이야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은요, 장로교회에서는 중생의 체험을 성령 세례라고 했지만 오순절 교회, 순복음 교회에서는 하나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기 위한 그러한 사건, 체험적인 사건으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오순절 계통의 교회에서는요, 성령 세례를 받은 증거를 방언하는 것으로 여긴 것입니다. 즉, 방언을 하면은 성령 세례를 받은 것이요, 방언을 받지 못하면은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한 것으로 간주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순절 교회 가면은요, 누구나 다 방언하는 것을 하게 됩니다. 방언. 그래서 심지어는 강사가 나타나서요, 여러분 날 따라해 보십시오. 랄랄라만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10분, 20분, 1시간 하면 어떻게 되죠? 다 혀가 꼬여요. 그냥 따발총처럼 다 해요. 그럼 그게 방언입니까? 그러면 그런 방언을 하면은 다 성령 세례를 받은 것입니까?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다.
그래서 장로교회에서는 이러한 오순절 계통의 교회에 이 성령 세례 이퀄 방언이라고 하는 것을 잘못됐다고 주장해 왔던 것이고, 또 오순절 이 계통에서는 너희 장로교회는 성령 세례를 모른다라면서 그렇게 치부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다 어디에서 유래가 되었느냐? 용어의 차이, 성령 세례라고 하는 이 단어의 그 의미의 차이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이제 뭐 예전에 총신대 차영배 교수님이라든지 또 남포교회에 있는 박영선 목사님이라든지 이러한 분들이 이러한 용어를 좀 다시 우리가 오해 없이 사용하도록 하자라고 하면서 처음 우리가 중생에 체험한 그러한 성령 세례를 뭐라고 부르냐면 성령이 주시는 세례로서의 성령 세례. 또 사도행전 1전에 나오는 그러한 오순절날 임하는 그러한 성령 세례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이 보내신 세례로서의 성령 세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용어를 정리함으로써 더 이상 개혁교회와 오순절 계통의 교회가 다툼이 없도록 하고, 오늘날 이 현대 그리스도인들이요, 말씀으로만 이 험한 세상을 이길 수가 없고 신비주의적인 체험으로만 이 험한 세상을 이겨나갈 수 없기 때문에 말씀과 성령의 균형 잡힌 성도가 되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오늘 이 성령 세례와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깨달아서 말씀과 성령으로 균형 잡힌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한 사람은요, 누구나 다 이 성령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중생의 세례 혹은 내적인 세례라고 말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2장 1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였는데, 이것이 바로 무슨 세례냐면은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내적 세례, 또 중생으로서의 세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령이 주시는
성령이 주시는
성령 세례.
성령 세례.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구원을 받는 사람과 구원받지 못한 사람 어떻게 구별하게 되죠? 누구든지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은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이것을 성령님이 주시는 바로 성령 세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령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
성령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
그래서 이것을 내적인 세례, 또 중생의 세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셨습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셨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시고 여러분은 성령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를 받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이 점쟁이한테 가갖고 올해 운수가 어떤지 점 봐주세요 하면은 점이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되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신데 어떻게 귀신 잡신이 여러분의 인생을 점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성령이 거하시면은요, 점 보면 점이 안 나와야 되죠. 점 보는 사람이 돌팔이든지 아니면 여러분이 가짜 그리스도인이든지 둘 중에 하나겠죠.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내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 내적인 세례, 외적 세례와 내적 세례가 있다면 우리 안에 중생의 경험으로 이루어지는 내적 세례, 성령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 이 성령이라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없어야 됩니다.
일부 오순절 계통의 그런 데서는요, 성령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마치 능력이나 어떤 신비적인 힘을 성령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성령의 어떤 기름 부으심, 성령의 부으심, 성령의 충만함, 이것을 마치 성령의 기운을 받다, 성령의 힘을 받다, 성령의 능력을 받다. 물론 그 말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지만은요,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이해할 때는 성령을 인격적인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여러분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치 어떤 신비적인 힘이나 기운이 아니라 성령님도요, 삼위일체 하나님 중 그 영광과 권능이 성부와 성자와 동일하신 바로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은 이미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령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 내적인 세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성경에 또 다른 모습의 성령 세례가 나옵니다. 우리 사도행전 1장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4, 5절 같이 읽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성경에 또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때에 받는 성령이 주시는 세례가 있고, 또 오늘 읽은 이 사도행전 1장 4절 이하에 나온 것처럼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이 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바로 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으라 라고 했을 때 바로 이 성령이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바로 외적인 성령 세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도행전 1장 초대교회의 마가의 다락방 오순절날에 임했던 이 세례가 도대체 무슨 세례냐, 어떤 세례냐. 그래서 장로교회와 오순절 계통의 치열한 싸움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순절날 일어났던 이적과 그 놀라운 능력의 역사는 그때만 단회적으로 일어난 것이고 오늘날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오순절날 임했던 성령의 역사, 성령의 능력은 지금도 여러분 우리 삶 속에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당시에 죽은 자를 살리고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하게 했던 그 성령의 놀라운 역사는요, 오늘날 이 땅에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어떻게 가능하게 됩니까? 바로 예수님이 보내신 세례, 그 성령 세례를 통하여서 가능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12제자들과 몇 년을 있었죠? 3년 동안을 동고동락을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3년이면 좀 변화되어야 되죠? 좀 변화되어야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목회자를 양성하는 이 신학대학원에는요, 과정이 3년이에요. 3년. 그래서 그 3년 동안 죽으라고 공부하고요. 성경 원어서부터 뭐 신학, 조직신학 모든 것들을 다 공부하고요. 신학대학원에 들어올 때는요, 성경을 다 마스터하고 아는 것으로 생각해서 성경 이후에 배워야 될 신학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들어요. 저도 신학대학원에 들어가서요, 처음으로 공부하면서 이 코피가 난 적이 있어요. 코피가. 상근 집사님, 공부하면서 코피 난 적이 있어요? 공부하면서 코피 났는데요, 더 놀라운 것은요, 그렇게 공부했는데요, F 맞았어요. 그래서 재수강했어요. 다음 학기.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평생 공대, 공학 공부를 하다가 신학 공부를 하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너무 어려워요. 초등학교 다닐 때 한글 깨우치느라고 그렇게 힘들었는데 신학대학원에서 성경 원어인 헬라어 히브리어 배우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렇게 3년 동안 공부를 해요. 예수님도 제자들을 3년 동안 그렇게 동노동락하면서 가르치시고 훈련시켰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붙잡혀 달리시기 전날 어떻습니까? 그 모든 제자들이요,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난 것입니다. 옆에서 예수님을 3년 동안 지켜봤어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다 직접 생중계로 다 들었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직접 체험했는데도 불구하고요, 예수님이 붙잡히시자 다 하나같이 도망쳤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지식으로만, 우리의 경험으로만, 우리의 감정으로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세례를 받아야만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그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났지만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체험을 하고 성령 세례를 받은 이후에 그 제자들의 삶은 완전히 180도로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이요, 하나같이 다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다 순교의 삶을 사는 거예요. 목이 잘리고 십자가에 거꾸로 달리고 끓는 가마에 집어넣고요, 톱으로 켬을 당하고 온갖 고난과 아픔 속에서 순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바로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가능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같이 겁쟁이고 두려워 떨고 뭐 한 자리 할까 해서 늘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이 성령, 이것을 받기 전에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했는데 이 오순절날 성령 세례를 받은 이후에 그 제자들의 삶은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성령 세례, 이 내적인 세례도 중요한 것이지만요, 우리가 이 험한 세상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로 성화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바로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장로교인이라고 개혁교인이라고 보수교회 교인이라고 성령 세례를 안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보내시는 그 성령 세례를 받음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성령 세례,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세례를 받은 증거가 방언이라고 한정해서 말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즉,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세례가 방언하는 것이다 라고 한정하게 되면은요, 우리는 정말 너무나 연약하고 모순에 갇혀 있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방언받지 못한 사람은 다 성령 세례 받지 못한 것입니까?
방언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삶을 살지 못하는 것입니까? 심지어는 목사님들 중에서도 방언받지 못한 사람이 있는데 그러면 방언받지 못한 목사는 능력 있는 목회자가 아닙니까? 그 사실이 아니라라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은 방언을 할 수도 있고요, 방언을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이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세례, 능력 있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성령 세례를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 이 험한 세상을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이 성령 세례를 이 성경에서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했냐면 요한복음 7장에서는 생수의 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세례를 받는 그것을 성경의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했냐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기쁩니까? 얼마나 기뻐요. 이 성령 세례 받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걸 말로 표현하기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표현했냐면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즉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임했던 그 성령, 지금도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세례를 받는 것, 이것을 성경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 세상이 험하고 얼마나 메마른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고통받고 있는지 모릅니다. 과거에 우리 조상들, 우리 어른들은요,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큰 문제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오늘날 어떻습니까? 오늘날 우리 자녀들과 차세대들 어떻습니까? 먹고 사는 육적인 문제는 해결됐지만 그 영적인 문제, 그 정신적인 문제, 그 영혼의 문제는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그 메마른 영혼, 그 죽어가는 영혼을 어떻게 살릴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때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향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즉 말씀과 기도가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6장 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아멘. 따라해 보겠습니다. 말씀과 체험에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
말씀과 체험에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
여러분, 균형, 이 밸런스가 맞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건강함은 어디서 나오냐면 균형 감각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교사가 되고 이러한 신앙의 성숙한 경지에 이를 때 여러분이 그 성숙한 그리스도인 그 판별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이 분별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침이 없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올바른 선택을 하고 분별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여러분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와 더불어서 날마다 우리 삶 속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체험케 하시는 그 성령의 능력을 여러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체험에 균형 잡힌 성도가 될 때 바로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일곱 집사를 뽑았을 때 바로 말씀과 체험에 균형 잡힌 그러한 성도를 뽑은 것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고 말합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를 뽑을 때 아무나 뽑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요, 성령의 능력, 바로 성령의 체험 얻는 그러한 일꾼들을 뽑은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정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나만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삶에 여러분이 정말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무장하고요, 성령의 체험으로 무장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여서 성령 세례를 받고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세례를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60주년 때는 모든 성도들이 성경을 필사해서요, 이 성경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을 필사 다 썼어요. 그래서 책으로 만들어서 우리 친교실 도서관에도 비치를 해놨는데요. 이제 더 나아가서 70주년, 앞으로 2년 후가 되겠는데, 그때는 우리가 1000번째 기도운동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균형 잡힌 성도, 바로 중생의 성령 세례와 오순절날 임했던 그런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 세례로 무장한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